아, 근데 저는 진짜 이 하나 얘가 좋은 게 이 사이드 스커트가 보시면은 이렇게 에스유브이들은 사이드 스커트가 이 위쪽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문에 이렇게 아래를 덮어주는, 뭐라 그래야 될까요?
네. 네.
하여튼, 네, 덮어주는 커버가 있어서
어, 어, 닫아보십시오.
보시면은
어.
이렇게 아래까지 말아 들어가잖아요.
아, 아. 아, X3는 안 그래요?
그게 얘, 엑스 쓰리는 이게 없어요. 그냥 일자로 여기까지만 딱 떨어져서 예를 들어서 눈이나 비가 오면 여기 오염물이 엄청 많이 묻어요.
어, 제가 한 번만 보여주세요.
네, 근데 어, 보시면은 어, 얘는 이게 딱 그냥 일자로 떨어지잖아요.
아, 그러네.
그래서 눈이나 비가 오면 여기에 특히 여기 엄청 많이 묻어요, 이물질이.
아.
그래서 이제 타고 내릴 때 혹시 그냥 여기 뒤에 내리면 이렇게 걸, 많이들 걸치시잖아요. 그때 좀 이물질이 많이 묻더라고요.
아.
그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, 그러네.
네. 아, 문을 닫아도 딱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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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는 여기까지 이렇게 말아 들어갔는데 GV70 얘는 그냥 이렇게 따로잖아요. 아예 이 틈새에 엄청 많이 들어와요. 네. 잘 탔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역시. 아, 얘는 사실 거의 풀옵이에요. 스포츠 패키지 제외된 거의 풀옵이에요.
네.
지금 타시는 것도 칠천이 넘죠?
네.
X3 이십 디 M팩.
네. 네.
M팩인데 그거는 이제 이상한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.
네. 어, 그죠, 그죠. 이제 에디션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원래 없는 통풍 시트랑 이제 surround view 카메라가 들어가 있죠.
네. 네. 아, 근데 그 M팩이면 거의 칠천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근데 surround view하고 통풍 시트가 없어요.
그러니까요.
아.
이건 좀 각성해야 돼요.
아니, 아무리 차는 기본기가 좋다고는 하지만 사실 그런 옵션도 갈수록 더 중요해지고 있잖아요.
네. 그죠. 옵션으로도 많이 타니까 사람, 사람들이.
네.
네. 근데 이제 이십일 년식에는 통풍 시트까지는 들어갔어요.
네. 아, surround view는 없고
네, surround view는 이제 삼십 디 가야 있고.
얘는 뒷좌석도 있어요. 칠천이라고 동일시하고 이제 리뷰를 한번 해주세요. 첫 느낌.
아, 일단 첫 느낌은, 어, 아, 되게 이 차도 엄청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
네.
실내도, 어, 디자인도 좀 고급스럽고, 일단은 이런, 저는 이렇게 소재들도 좀 보는데, 이런 것도 다 이제 이렇게 크롬, galvanic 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서, 네, 하다못해 여기 선루프 스위치 이런 것까지 해서 좀 확실히 고급차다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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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, 어, 그리고 이런 액-, 디스플레이에 이걸 햅틱 반응, 그러니까 이제 저희 뭐 핸드폰 액정 누르듯이 그런 딱딱 그 터치 느낌이 온다는 게, 아, 얘는 신경을 좀 많이 썼다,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아, 네. 네네. 요거 뭔지 아십니까?
아, 이것도 제가 알죠. 저는 이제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봤는데, 이렇게 지문으로도 뭐 된다고 하는데, 뭐 굳이 필요합니까 솔직히 지문이.
네. 아, 맞아요. 네네. 네. <laughs>
어? 이건 솔직히 제 생각에.
아니, 핸드폰 지문 안 쓰십니까?
아니, 뭐 잠금 열 때 지문을 쓰긴 하는데.
네, 그럼 이것도 필요하죠. 지금이야 참 보급화가 안 돼 있지만 나중에는 모든 차가 생기고 내가 키를 안 갖고 왔을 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
아, 네. 차, 아니, 키가 있어야 차를 타고 가죠. <laughs> 약간.
<laughs> 네, 그리고 처음에 시동 걸고 이제 주행 느낌은 어떠세요?
어, 일단은 진동 같은 거는 시트로 느껴지는 진동이나 핸들로 진, 진동이나 이제 제가 이제 엑셀을 밟아서 출발할 때 진동 같은 거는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엑스 쓰리보다 얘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네.
솔직히 따지면 얘는 아직 사천 탄 거고 걔는 그래도 이만 팔천을 탔는데 걔가 더 조용하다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엔진 쪽 기술은 그래도 좀 더 비엠이 아무래도 역사도 길고, 근데 그걸 떠나서는 뭐 이런 전체적인 디스플레이나 뭐 내비게이션 이런 전반적인 뭐 실내 재질 이런 거는 확실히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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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얘는 또 이 시그, 시그니처 어, 옵션 들어가가지고 삼백짜리입니다.
네, 그죠.
라파 버건디.
이, 근데 삼백, 삼백이면 좀 센 것 같아요.
아, 삼백.
생각엔 백 정도?
아유, 시트 다, 다 여기 보이는데 다 휘감는데 뒷좌석까지.
아, 다, 아. 그러면 뭐, 그죠?
네.
역시 돈은, 돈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지 않죠.
네.
<laughs> 돈 들이면, 돈 들이면 <laughs> 다 좋아지는 것 같아요.
네. 주행은 어때요?
주행은 얘가 확실히 훨씬 부드러워요.
아, 부드럽다.
네, 엑스 쓰리보다 이렇게 노면 충, 그러니까 충격을 얘가 좀 더 잘 걸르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아, 좋네요. 저희 지금 이 차 제가 지금 이제 한번 받아서 지금 처음 타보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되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원하는 승차감은 얘가 더 가까운 것 같아요.
아, 엑스 쓰리보다?
엑스 쓰리보단.
어.
이제 엑스 쓰리는 좀 더 이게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엠서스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, 조금 약간 더 딱딱한 면은 있어요.
네네. 네.
아,
펀치력은 어떻습니까?
이거 그냥 확실히 제가 느끼는 대로 말씀드리면은 엑스 쓰리보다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
네.
저는 진짜 엑스 쓰리를 거의 이제 일 년 반 정도 타고 다니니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, 확실히 얘가 좀 더 펀치력?
네.
이제 그런 거는 엑스 쓰리가 훨씬 좋은 것 같고, 어, 이 주행 느낌, 그러니까 승차감, 뭐 질감이라고까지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고, 승차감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네. 어. 네. 네. 좋다는 게 어떤 느낌으로 좋다는 거예요?
어, 좀 더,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타고 다니게 이제 노면에 뭐 포트홀이라든지 잔진동을 조금 더 이렇게 피-, 운전자한테 피드백이 좀 덜하다.
네. 나름 이 모드별로 변화폭이 크거든요.
네.
스포츠 모드도 한번.
어, 네.
저거는 엠팩이니까 뭐.
그죠.
예.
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저는 하나 또 아쉬운 거.
네.
얘는 그 브레이크가, 네, 원피더라고요.
원피. 얘도 스포츠 패키지 넣으면 아마 포피 될걸요?
아, 아, 스포츠가 없어서 지금 그렇구나.
그게 한 삼백 정도 되는데 얘는 그게 빠진 모델이에요.
아,
사륜 넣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윤 대표는 사륜 넣지 말고 사륜도 삼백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스포츠 패키지 넣고 사륜 넣지 마라.
아,
네.
아, 그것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해요.
네.
사륜을 하면은 뭐 winding이나 뭐 서킷 같은 데선 더 좋다고들 하시는데, 예, 그런 데를 안 가실 분이면 굳이 평소에 차도 좀 둔해지고, 저는 약간 느끼는 게 둔해지고 연비도 좀 더 어쨌든 더 먹고 기름이, 그래서 사륜이 굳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은 좀 솔직히 해요.
맞습니다. 어, 그러면 얘 사륜 빼면은 어, 한 삼백 정도 싸네요.
네, 네네.
엑스 쓰리보다.
근데 지금 또 엑스 쓰리가 할인을 하잖아요.
<laughs> 참나.
그래서
얼마나 해줘. X3 잘 팔려서 할인 크지 않던데.
그래도 아마 디젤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 한 지금 한 삼, 사백 정도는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어, 그럼 똑같네, 진짜.
네.
어, X3 잘 팔리더라고요.
네, 지금, 지금 가솔린 같은 경우에 뭐 대학, 지금 계약하면 칠, 팔 개월 얘기하는 데도 있더라고요.
어, 얘도 잘 팔려요, 근데.
그죠. 아,
얘도 잘 팔리고. 아니, 이 급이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차를 이쁘게도 잘 만들고, 움직임도 되게 경쾌하고.
네. 네. 그러니까 확실히, 그러니까 또 이렇게 일상적으로 좀 너무 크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와이프 사줄 때도 이 정도 크기가 솔직히 지팔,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내가 타기엔 괜찮다 해도 와이프나 타기에는 좀 더 크잖아요.
맞습니다. 네네.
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딱 차급이 더 많이 팔리기도 하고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방금 이제 스포츠 모드를 넣고 살짝 밟았는데 이 가상 액티브 엔진 사운드가 얘가 있나요?
네. 네, 있을 거예요.
아, 이게 되게 인위적이네.
아, 인위적이다.
<laughs> 아니, 디젤인데 이런 소리가 나니까 약간 좀 더 약간 적응이 안 된다?
네.
약간.
아, M, 그, 그건 없어요? 엠패드?
네, 그 차는 없어요.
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.
네.
얘는 Popular 투 옵션이 들어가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때문에 양 사이드에 레이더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X3 없잖아요.
그죠. X3는 지금 그거 안 들어가 있죠.
네, 엑스 쓰리는 어느 급부터 들어가요?
엑스 쓰리는 이제 없고 지금 신형 나오는 이제 엑스 파이브나 페이스리프트 된 오 시리즈에는 들어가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이라고 해가지고 걔네는 들어가 있고 엑스 쓰리는 아직 어시스턴트 플러스여서 그건 아직 안 들어가 있고요.
어. 네. 얘는 또, 또 그게 들어감으로써 내비게이션 연동.
그죠. 근데 그건 진짜 편한 것 같아요.
네. 네.
말씀드렸지만 제 차도 전에 이제 제가 지 칠십을 탔었는데 확실히 이 현대차들이 아무래도 이제 내비랑 그 과속 카메라가 연동이 되니까 그냥 크루즈 컨트롤 뭐 내가 걸어놓고 뭐 그냥 쭉 가기만 하면 앞에 뭐 과속 카메라가 있을 때 알아서 속도 줄이고 이런 거는 진짜 확실히 현대기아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네네, 맞아요. 원래는 저희한테 X3 리뷰 협찬 글을 올리셨고, 통화하다 보니까 뭐 요리 쪽, 요식업 쪽에 계시다 그랬는데, 네, 무슨, 계속 그 일을 하세요?
네, 네네. 아니요, 원래는 제가 이제 한 저- 작년까지, 작년 말까지 요리를 하다가 제가 이제 네, 요리사로, 네, 셰프로 있다가 이제 제가 다른 길을 걷고자 이제 거기 요리를 그만두고 지금은 이제 수입차, 지금 포드 링컨 영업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지금 이제 한 이 주 정도 됐습니다.
네. 요, 요리사? 셰프? 네. 네. 와, 나한테 그 말 안 하고 지금 하는 거 봐. 처음 통화할 때는 그 말 쏙 빼놓고.
아, 이게 그, 그쵸.
와, 진짜.
어, 아니, 좀 그래가지고 <laughs> 말씀드리기가
어, 와, 진짜. 며칠이나 되신 거예요?
이제 진짜 거의 이, 이, 이 주 조금 넘어가 한 십사 일, 십오 일?
어디, 어느 지점에 계세요?
주시고 저기 동탄 지점에 있습니다.
동탄 지점의 성함이?
김윤호입니다.
김윤호.
네. 아니, 이게 저는 진짜 차가 너무 좋아서 이제 또 새롭게 이제 시작을 했던 건데 괜히 또 이제 오해를 하실까봐.
어, 아, 와, 잘 되시길.
그러니까 잘 돼야죠.
근데 왜 포드링컨, 요즘에 포드링컨 저희 커세어 리뷰하는 거 보고 혹시 하신 거예요?
<laughs> 아, 아니 뭐 그것도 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포드 링컨 쪽이 이제 신차도 좀 많이 들어오고, 뭐 말씀드렸지만 뭐 이제 막 뭐 레인저 랩터, 뭐 와일드 트랙, 그리고 뭐 익스페디션, 뭐 그 또 유명한 이제 브롱코, 브롱코도 들어오고, 그 마지막으로 이제 기아민 이제 그 내비게이터, 내비게이터도 이제 정식으로 들어오니까 아무래도 그냥 그 시장성도 좀 받고 잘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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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 되실 것 같은데요? 어쨌든 그러면 오늘 어려운 또 리뷰 해주셔서 또 본인 차에 또 용각산까지 예, 올려주시고 좀 신중한 중대한 결정을 해주셔가지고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 예, 하시는 일 잘 되시길 바라고 예, 이천이십일 년 좋은 일 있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알겠습니다. 네.
마지막 인사해주세요.
아, 모트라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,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.
네. 네.
이제 지-, 좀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, 어, 다들 새해 건강, 새해 뭐든지 건강이 중요하니까 다들 건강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앞으로 뭐 포드링컨 <laughs> 차를 구매하실 분 있다면 <laughs> 저한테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예.